네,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서 그러면 착각을 하거나 말거나 이 부활 대축일을 기쁜 마음으로 정정 프란치스코 이 훌륭한 우리 선배님의 노래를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걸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행들이 진리야.
시간 후에 지가 식어지면 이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옅은 졸음에 겨워 늙으신 아버지가.
네, 그만하겠습니다. 네. 네, 내 학교 선배지 내가.
네,
내 연습 좀 하랬지 내가.
죄송합니다.
아, 창피해 죽겠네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네. 관객이 훌륭해서 참다. 관객이 훌륭해서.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laughs> 자, 오신 여러분들의 열화 같은 그 성원에 힘입어서 노래를 바꿔보겠습니다.
강 신부님이 잘하는 노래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큐! 뒤에 가사를 잘 좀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 comes and my heart burdened be, and I am still and waiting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ee there I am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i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앵콜 하기 전에 공연자 소개가 있겠습니다. 천재 바이올리니스트 안은우, 세례명에 주목해 주십시오. 안은우 안드레아. 형만한 아우 없다. 아니 있다. 안 천재 첼리스트 안은호 베드로. 이 천재들을 정말 천재답게 키우신 피아니스트 오민정 소피아. 제가 세례명에 주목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안은우 형은 중1, 안은호 베드로는 초등 4. 자, 그런데 세례명이 형이 안드레아고 동생이 베드로예요. 이상하죠? 그래서 제가 이 친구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집에서와 학교나 밖에서는 은우가 형하고 성당에서는 동생 은호가 형해. 동생 은호가 어떻게 얘기해요? 끄떡끄떡끄떡. 은호는 싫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거룩한 부활 맞은 우리 경축하는 날에 함께 해줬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천세 그리고 우리를 위해 주신 또 하나의 성인 성요셉, 우리의 가수 이요셉, 이요섭 신부님을 소개합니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날 오늘 우리에게 하느님께서는 대천사 미카엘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부 미카엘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깍두기입니다. 성역 산타제 엉터리 드러머 김세훈 되지도 않는 드럼 실력으로 신부님 연주를 해달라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준비를 했는데 우리 중3 밴드를 하는 오지민, 크리스티나, 조아영, 클라우디아, 또 아직 세례는 안 받았지만 우진경 이 세 친구들과 함께 밴드실에서 몇 달을 한 달 넘게 했었는데 제가 부임한 지 2달밖에 안 됐거든요. 몇 달을 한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지금 시험 기간이라 함께하지 못해서 아쉬운지만 어쨌든 그때의 마음을 담아 여기도 가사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화면엔 안 나옵니다. 총무님 부탁합니다.
참 우리 난곡동 수준 높습니다. 오늘 집에 가시기 글렀어요. 우리가 이렇게 기뻐하지만 여러분들 그 대주교님, 우리 교구장님 메시지를 이렇게 보면은 전쟁 두 군데서 아직, 그것도 대규모 전쟁. 그리고 저는 여기 오기 전에 10여 년 병원에서 제일 힘들었던 날이 이 부활 대축일, 성탄 대축일. 바로 중환자실 밑이 성당이에요. 바로 중환자실 밑이. 그래서 우리가 그렇습니다. 이렇게 건강해서 이렇게 막 환호하고 하느님이 보시기에 다행히 좋아할 겁니다. 단 조건은 여러분 사랑하는 어머니가, 내 아내가, 심지어 내 어린 아기가 신생아 중환자실은 점점 규모가 커져요. 예. 이 아이들이, 이 사랑하는 가족이 죽음으로 끝이라면, 부활하지 않는다면, 그죠? 예. 우리 이러면 안 됩니다. 예. 이거 욕먹는 걸 떠나서 이러면 안 돼요. 예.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그 누구보다 억울하고 슬픈 그 수난과 이 정말 잔인한 죽음을 통해서 왜 이렇게 하셨어요? 우리에게 부활의 선물을 그 노래를 어떤 노래보다 잘 설명한 노래를 마지막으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는 분들 많을 거예요. 같이 부르시면 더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님은 전생에가 마냥 슬퍼 없기에 힘쓰신 가시관을 나도 쓰고 살으리라.
전생에가 마냥 슬퍼 쓰신 가시관을 나도 쓰고 살으리라.
이리 날 이미 보시고 날 닮았다 하소서. 이리 날 나를 보시고 님 닮았다 하소서. 이 세상 다할 때까지 당신만 따르리라.
님은 제 생애가 마냥 슬펐기에 가시관을 나도 쓰고 살리라. 옛날 나를 보시고 날 닮았다 하소서. 이 세상 다할 때까지 당신만 따르리라.
이제 날 이미 보시고 날 닮았다 하소서. 이제 날 나를 보시고 임 닮았다 하소서. 이 세상 다할 때까지 당신만 따르리라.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우리 아는 우 아드레아, 아는 호 베드로, 또 고민정 소피아 가족에게.